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라이브와 함께하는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 시리즈! 네, 클랜전 시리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은요, 워파머스 25. 네, 전쟁 농부들입니다. 네, 근데 보시면요, 자, 이상한 외국 클랜인데 여기 보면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라이너TV, 당신의 기지를 보고 이야기에 대해 할 수 있는 영어 스피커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영어로 말할 수 있는 사람을 해달라. 이미 단지 전쟁에서 최고 두 기지에 홀과 자원을 원하는 자기들이 있다. 그러니까 자기들은 비폭력 클랜이다. 우리 비폭력으로 합시다 라고 하지만 여러분, 저를 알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비폭력은 없습니다. 우리는 정정당당히 승부할 뿐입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비폭력 웃기고 있네. 우리는 싸웁니다. 우리는 싸울 겁니다. 네, 이 어떤 시스템의 허점을 이용해서 1등과 2등만 홀을 내놓고 나머지는 이기든 말든 서로서로 이기자는 이러한 타협에 응할 수 없습니다. 자, 바보보이님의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우리는 싸울 겁니다. 아, 이걸 내놨네요. 아, 얘네들 비폭력 클랜전 하는 줄 알고 내놨습니다. 이럴 수가. 이들은 폭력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싸우는 걸 원하지 않았네요. 하지만 우리는 원합니다. 우리는 이 비폭력 클랜에게 알려줄 생각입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은 이기는 자가 모든 것을 얻고 지면 빼앗깁니다. 그게 제가 알고 있는 클래시 오브 클랜이고 저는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바보보이님이 <laughs> 크로클이 뭔지 보여주고 있어요. 상대방의 기지를 파괴하고 산별을 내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그것이 바로 클래시 오브 클랜입니다. 결코 결코 우리는 적당히 할 생각이 없습니다. 결코 적당히 하지 않겠습니다. 적당히 그런 거 없어요. 우리는 적당히 하지 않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상대를 격파하겠습니다. 상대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면 우리는 더더욱 최선을 다해서 격파를, 아, 또 내놨네요. 좋습니다. 상대방이 우리에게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할 속셈이라면 그것은 잘못된 생각이죠. 네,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는 이럴수록 신납니다.
자, 운님의 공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꿋꿋하게 공격을 하겠습니다. 상대는 비폭력 클랜, 우리는 폭력 클랜입니다. 크로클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이 호그라이더, 자비 없는 호그라이더, 회복을 두 개를 깔고 들어갔어요. 야, 역시 운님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상대방의 교활한 술수, 싸움을 피하고 다같이 서로서로 이기자는 그런 술수에 우리는 응해주지 않았습니다. 왜 응하지 않았는가? 클래시 오브 클랜은 싸우는 게임이기 때문이죠. 물론 저도 예전에 홀을 바깥에 내놓음으로써 타협을 시도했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후로 저는 바뀌었어요. 아, 이것은 재미가 아니구나. 클래시 오브 클랜은 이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비란 없습니다. 아주 훌륭하네요. 운님이 아주 훌륭하게 모든 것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벽을 넘어다닐 수 있는 호그라이더. 바바킹이 뒤늦게 막아보려 하지만 막을 수 없습니다. 둘러싸인 채 쓰러지는 바바킹. 이것이 바로 상대 클랜의 모습이네요. 타협 따윈 없다. 비폭력 클랜전은 없다. 평화는 없습니다. 장미네이터님의 공격 기대해보겠습니다. 또 내놨습니다. 이럴수록 우리가 더 강해진다는 것을 상대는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모든 배치를 똑같이 해놨습니다. 싸우기를 포기한 자, 우리는 파괴할 뿐 우리의 홀은 내놓지 않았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이들의 어떤 요구에, 비폭력 클랜전을 하자는 요구에 하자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자기들 멋대로 이렇게 배치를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던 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게임을 하고 있을 뿐. 그렇습니다. 꿋꿋하게 우리는 믿는 대로 나가야 됩니다. 좋습니다. 상대방의 배치가 아주 아주 파괴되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이런 걸 물어보셨습니다. 동정심은 없는 건가요? 없습니다. 클래시 오브 클랜, 클랜전입니다. 전쟁이에요. 클랜 전쟁에서 어찌 동정을 바란단 말입니까? 동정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냉엄한 현실이라는 것을 상대방에게 보여줄 뿐입니다.
좋습니다. 끊임없이 이어지는 공격들이 3별로 이어지고 있어요. 정말 대단합니다. 아, 초콜릿님! 여기서 초콜릿님 빠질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1대1로 그냥 싸웠어도 우리가 가볍게 이겼을 겁니다. 상대방의 벽이라든지 방어타워의 수준은 가히 초콜릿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모든 배치를 바꿨지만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어떡합니까? 우리 초콜릿님 배치 한번 보여드려요?
총공격이다!
이것이 바로 임전태세. 이게 바로 임전태세입니다. 덤빌 테면 덤벼봐라. 우리는 최선을 다한 배치로 상대하고 있습니다. 초콜릿님의 이 배치, 클랜전에서 많이 줘야 1별밖에 안 준다는, 아, 전설리거의 배치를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어디 공격할 테면 공격해보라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막아낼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벌써 뭐 상대방에게 미안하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제 얘기를 들어주세요. 상대방에게 미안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 이들은 우리에게 어떠한 협상을 하자고 한 겁니다. 1번, 2번만 내줘라. 1번, 2번 우리가 그거 먹을 테니까 너네는 승리를 가져가. 이런 얘기예요. 이런 어떤 타협안입니다. 그런 건 저는 거절합니다. 저는 철저하게 거부할 것입니다. 왜냐? 클래시 오브 클랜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기 때문이죠. 클래시 오브 클랜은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비폭력, 정말 저에게는 통하지 않는 얘기예요. 우리 클랜은 단호하게 비폭력을 막을 겁니다. 상대방이 비폭력을 요구했다고 1번, 2번이 홀과 자원을 바깥쪽으로 내놓고 그래요, 이거 퍼드세요. 아, 우리는 승리를 가져가는구나, 좋구나. 이러한 태도는 저는 용납할 수 없어요. 그것은 정의롭지 못해요. 우리는 싸울 거예요. 상대방이 비록 싸울 마음이 없다고 할지라도 상대방은 클랜전을 신청을 했고 우리랑 만났고 그것이 상대방의 불행이었네요. 썬더스톰님의 공격. 아, 정말, 아, 정말, 아, 참 편안한 마음으로 볼 수 있네요. 아, 2위 싸움인데 참으로 편안합니다. 싸우기를 포기한 것은 상대방이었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지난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은 비폭력 클랜전을 요구해왔지만 저는 응하지 않았습니다.
아, 아름답네요. 여러분, 아름다운 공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네요. 자, 치유사를 아끼려는, 그 와중에 치유사를 아끼려는 <laughs> 썬더스톰님의 모습이 눈에 보이는데요. 아, 이건 좋지 않습니다. 전력으로 밀어붙여야죠. 자, 이거 잘못하면은 이거 힘들거든요. 자, 이거 힘들 수 있습니다. 이 온 힘을 다해서 여기로 밀어붙여야 되는데, 자, 그게 잘 되고 있지 않은 상황. 자, 여기만 처리를 하면 되거든요. 자, 위쪽을 파괴하고 있는 썬더스톰님이고요. 자, 우리에게도 굉장히 부담되는 클랜전인 것은 분명해요. 왜냐면 만약에 이걸 이기지 못한다면 우리는 두고두고 비웃음을 당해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이죠. <clears throat> 자, 볼러로 아주 멋지게 정리를 했고요. 이제 아래쪽으로 공격이 들어갈 겁니다. 네, 상대방의 배치, 네, 뭐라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좋은 배치네요. 네, 좋은 배치예요. 자, 좋은 배치고 분노 마법 넣어줘야죠. 이번에 분노 마법 기대합니다. 분노로 한 방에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분노 마법 들어가나요? 들어갔어요. 이겁니다. 아, 훌륭합니다. 제가 바랬던 클랜전은 바로 이런 것이죠. 이 비폭력 클랜도, 물론 이 비폭력 클랜을 비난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비폭력 클랜도 자기들이 하고 싶은 게 있겠죠. 자기들에게 어떤 그런 어떤 대의가 있을지도 몰라요. 왜 이런 게임에서까지 우리가 이렇게 싸워야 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모두와 평화를 나누고자 했었을지도 모르죠. 결국 원하는 것은 자원 아니냐라는 건데요. 저는 아닙니다. 제가 원하는 거는 가슴이 두근거리는 그런 클랜과 클랜의 운명을 건 그런 싸움, 그런 싸움을 원하지, 적당히 타협해서 별 하나 얻고 좋아하는 그런 타협을 원치 않습니다. 그런 타협을 원치 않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벌룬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이 모습을 보십시오. 그렇습니다.
정말 굉장하네요. 심슨 프렌드님이 참 대단한 분입니다. 아, 약간 좀 잔인해 보이는데요. 아, 여기에 벌룬을 저도 좀 배웠네요. 아, 저도 벌룬 좀 섞어가야겠네요. 네, 벌룬 좀 섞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굉장한데요. 비폭력 클랜전. 네, 비폭력은 아니죠. 네, 이들만 비폭력을 원했을 뿐입니다. 우리는 비폭력 같은 걸 원치 않았죠. 아, 우리는 싸움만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파괴됐고요. 자, 38위 킬러님의 공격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너무 재밌네요. 너무 즐겁고요. 네. 아, 분노 마법. 아, 분노 발키리 한순간이죠. 한순간이에요. 갑니다. 그쪽엔 회복도 떨어질 거예요. 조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 회복 마법 가나요? 갑니다. 아, 회복 발키리. 모조리 파괴해버리는 회복 마법 맞은 발키리. 그렇습니다. 자, 39대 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 클랜전의 중간 내용들은 보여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클랜전은 우리가 너무 쉽게 승리를 할 거기 때문에 제 공격이라든지 다른 분들의 공격을 보여드리고 상대방은 아마 이 클랜전을 버릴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를 비난하고 있을 겁니다. 아니, 어떻게 저런 사람들을 보았나? 아니, 비폭력 클랜전을 하자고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서로서로 이별만 하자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와중에 1번에 파밍 가는 <laughs> 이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고요. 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는가? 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clears throat> 우리는 명백하죠. 네, 우리의 행위는 아주 명백합니다. 네, 우리는 거부했고요. 네, 어떠한 답변도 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약간 미안한 것은 여기에 우리는 전쟁을 원한다 라고 적었으면 좋겠는데, 또 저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오는 클랜이기 때문에 이걸 바꾸기가 조금 어려워서 네, 대답하지 않았었습니다. 아무튼 39대 0으로 이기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상대방의 반격입니다. 자, 분노에 찬 반격, 노도와도 같은 반격. 자, 장미네이터님. 아, 상대방의 공격하는 방식이 호그라이더인데요. 화가 났겠죠? 화가 났을 겁니다. 하지만 아처들로 어디까지 할 수 있을까요? 자, 자이언트 아처, 바바리안 호그라이더. 이상한 조합입니다. 자, 호그라이더 들어가고 회복 마법 넣을 것 같은데요. 상대방이 이를 악물고 덤벼들고 있군요. 자, 이별만큼은 막아야 되겠습니다. 이별만큼은 막아내야 되죠. 상대방도 잘하네요. 아, 우리 장미님이 마을회관을 바깥쪽으로 빼놔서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아, 요건 너무 아까운데요. 아, 이별을 내주고 말았습니다. 마을회관을 안 뺐다면은 아마 1별에서 끝냈겠죠? 좋습니다. 상대방의 반격으로 상대방의 거센 추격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반격은 계속되고요. 자비 없는 반격 말이죠. 자비 없는 반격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자, 사실님의 공격은 완파로 끝이 났습니다. 현재 52대 2로 <laughs> 이기고 있는 53까지 가겠네요. 자, 53대 2로 이기고 있습니다. 네, 압도적인 승리! 이것이 바로 라이너TV다. 라이너TV의 압도적인 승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드디어 제가 공격할 시간이 됐습니다. 네, 제가 드디어 공격할 시간이 됐네요. 자, 저는 공격 준비 끝마친 상태고요. 자, 지금 영웅은 없는데 아처퀸하고 얘네들이 없는데요. 그냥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최선을 다해서 공격을 할 거고요. 네, 결코 봐주는 거 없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일단 갑니다. 봐주는 거 그런 거 없다. 봐주는 것 따위 없다. 비폭력 클랜을 향한 가차없는 공격. 확실하게 끝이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완파네요. 저는 완파를 했습니다.
현재 제3별 완파로 인해서 56대 2로 이기고 있고요. 저의 배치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들어올 테면 들어와봐. 바로 최근 클랜전에서 엄청난 방어 성공을 자랑하고 있는 저의 버뮤다 삼각지대 배치. 앞으로 들어온다면 확실하게 상대를 응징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기대가 되네요. 과연 이 클랜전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클랜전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네, 비폭력 클랜과의 클랜전입니다. 네, 상대방이 어떤 메시지를 썼는지 볼까요? 네, 그 한글 메시지는 지워버리고요. 요번 공격에 대해서는 이 클랜전은 버리는 듯합니다. 네, 클랜전은 버려놓고 이렇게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자기들은 손해보지 않고 파밍을 하려고 했으나, 네, 우리가 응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방은 좀 큰, <laughs> 네, 그걸 좀 큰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클랜전은 이미 뭐 끝난 상태입니다. 네, 118대 12, 118대 12고요. 네, 제가 공격을 안 썼기 때문에 네, 1번으로 공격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공격해볼게요. 자, 일단 여기를 공격하는 방법. 일단 마법사를 두 개를 놓는다. 세 개까지. 여기다 하나 놓고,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이렇게 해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는 건데, 자, 여기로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한데, 아래 위로 넣고, 발키리 쭉 집어넣고, 나쁘지 않았죠? 그렇습니다. 바로 발키리! 얼리는 마법까지, 독마법까지, 그리고 바바키! 게임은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1분 남은 상태에서 118대 12. 무려 106개 차이. 뭐 당연합니다. 상대방은 전의를 상실했으니까요. 그리고 저한테 공격이 들어온 친구도 있었습니다. 만만한 걸 봤죠? 네. 마을행건 한번 공격해 볼만하다. 고블린으로! 고블린으로 내가 마을회관 한번 공격을 해보겠다. 이렇게 들어온 건데요. 자, 자이언트의 고블린입니다. 너무 우리를 만만하게 생각한 것 같은데요. 자, 얼려놓고 분노 뿌려놓고 회복 뿌려놓고 고블린이 들어옵니다. 자, 여러분들은 고블린 살해 현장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laughs> 단 한 마리의 고블린도 마을회관에 때리지 못하고 모조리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모조리. 단 한 마리의 고블린도 100마리가 넘는 고블린이 들어왔는데 그 어떤 고블린도 마을회관 근처에도 가보지 못했습니다. <laughs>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한 명장면이었네요. 아, 명장면이었죠? 바로 여기입니다. 얼려놓고 분노를 써놓고 회복 뿌려놓고 고블린! 아, 정말. 아, 고블린들이 일렬로 일렬로 빠져들고 있네요. 정말 안타까운 현장이었습니다. 아, 정말 고블린들을 위해서 제가 참 아쉬운 마음을 금할 수 없겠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네, 어떤 얄팍하게 홀 한번 쳐보겠다라는 상대방의 생각은 완벽하게 분쇄되었습니다. 분쇄라는 표현이 좋은 것 같네요. 자, 그렇습니다. 전쟁은 종료되었습니다. 전쟁 결과로 저는 159만에, 네, 159만에, 이 보너스를 받게 됐고요. 그 다음에 종합하기는 99.2%, 그리고 경험치를 얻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걸로 인해서 또 한 번의 승리를 챙기게 되었습니다. 아주 강력한 상대를 만난 다음에 비폭력 클랜을 만났기 때문에 다소 이제 우리 내부에서도 좋은 게 좋은 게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들이 있었어요. 좋은 게 좋은 거 아닙니까, 라이너님? 우리가 1번과 2번이 홀하고 이런 걸 내놓고 그 다음에 하도록 합시다, 이런 얘기도 나왔습니다. 저도 사실은 고민을 했었어요. 네.
정말 저도 고민을 했었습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클래시 오브 클랜이라는 게임을 우리가 좋아하는 이유, 클오클을 우리가 열심히 하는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 가만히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알게 됐죠. 네, 진정 클래시 오브 클랜이 재밌는 것은 우리가 열심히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네, 그거를 생각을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요. 네, 자, 그러면 저는요, 다음 편에서 더 좋은 클랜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